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이런 말이 실감나는 세대이기도 하죠. 네, 오늘 어떤 다툰 일은 없었어요? 싸운 일은 없었습니까? 네, 감정이 상하거나 상처진 일은 없었는지요? 참 요즘 세대는 정말 오늘도 무사히란 그 말이 참으로 실감나게 하는 세대이기도 하죠. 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인간은 문제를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에서 자유로운 인간은 하나 없다. 이것이죠. 예, 문제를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인간이다. 이것입니다. 문제 있는 인간, 문제 속에 사는 인간, 예, 세상도 그렇고요. 문제 있는 세상이 되겠죠. 자, 우리는 항상 어떤 문제를 정말 잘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정말로 탁월하게 통과할 수 있는 것도 문제를 발생하게 만듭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어떤 인간도 어떤 인간이 어떤 인간을 정죄할 자격 없고 비판할 자격 없습니다. 폭력을 행사하거나 강요할 자격 없죠? 없습니다. 인간에게는 바르게 가야 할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을 모르기 때문에, 그죠? 네. 폭력을 행사하든지 비판을 하든지, 네, 다른 사람을 정죄를 하든지, 이런 것이 세상에서 유행처럼 행해지기 때문에, 아, 이것이 사람은 이렇게 하면서 사는가 보다 해서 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그거 아닙니다. 바른 길을 가야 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자, 제가 한 가지 예를 들게요. 네. 우리가 어떤 친구들을 오래간만에 만났다고 합시다. 오래간만에 만나면 참 기쁘죠. 네.
즐겁게 친구네 집으로 올라가면서 친구들과 함께 올라가면서 차를 세워두고 친구들과 함께 친구네 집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정말로 기쁘고 즐겁고 화기애애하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정말로 즐겁게 회포를 풀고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되죠. 즐거운 마음으로 정말로 행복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맞이죠. 근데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세우던 자기 차에 누가 타이어를 차면서 차를 이따위로 세웠다느니 이 모양으로 세웠다느니 가진 욕지거리를 다 하면서 차 타이어를 차고 있습니다. 이럴 때 참 즐거웠던 마음, 편안하고 행복했던 그 마음, 그 표정이 얼굴이 금세 찡그려지죠. 마음이 상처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럴 때 서로 다투고 서로 싸움이 일어나죠. 문제가 생겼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것을 바꾸어서 말하자면 친구네 집으로 올라갈 때 차를 세워둘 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차원, 먼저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자기 폰 번호를 차 앞에 놓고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차 타이어를 차면서 욕지거리를 하는 사람도 그러기 전에 좀 더 배려하는 차원, 서로 상대방을 인정하는 차원으로 좀 더 둘러보면서 어디 연락처가 없나 이렇게 둘러보면서 찾을 때 연락처를 발견하고 그 연락처로 연락을 해서 정중하게 차를 빼줄 것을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이러면 서로가 편안하고 또 웃으면서 참 기쁘게 수준 있게 이렇게 통과할 수 있는 일이었죠. 제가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네, 제가 정리하고 항상 예를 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만은, 여러분들 앞에 어떠한 산봉우리가 하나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거기엔 꽃길도 있고 정상으로 올라가는데 말이죠. 산봉우리 정상으로 올라가는 데 있어서 말이죠. 계곡도 있고 진흙탕 속도 있고 아니면 뭐 복합적인 패턴의 길을 따라서 정상에 올라가는 길도 있을 것입니다. 있다고 칩시다. 첫째, 꽃길의 패턴의 길을 따라서 정상에 올라간 사람은 꽃길의 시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계곡의 패턴의 길을 따라서 정상에 올라간 사람도 역시 계곡의 시각을 가질 수밖에 없죠. 뭐 아니면 진흙탕 속의 패턴의 길을 따라서 정상에 올라갔다면 역시 이 사람도 진흙탕 속의 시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뭐 복합적인 패턴의 길을 따라서 정상에 올라갔다 그래도 복합적인 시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바로 이것이 그들의 정체성이 되겠죠. 하늘에서 보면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세세하게 잘 보이겠지만, 그러나 불행하게도 인간은 자기가 걸어온 길, 바로 부분적으로밖에 모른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부족하다는 뜻이죠. 네, 한계가 있다. 네, 벽에 부딪힌다. 정말 편하고 잘 된다 싶으면 끝이 보인다, 이 말씀입니다. 자, 완벽하다면 문제가 없죠. 문제가 생길 수 없죠. 완벽하다면 지상낙원이 되겠죠. 자, 여기서 어느 패턴의 길을 따라서 정상에 올라왔든 간에 어느 누구든지 다 완벽하다고 할 수가 없고, 다 맞다고 할 수가 없고, 다 옳다고 할 수가 없고, 좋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다 부족하다는 뜻이죠. 네. 부분적으로밖에 모르기 때문에 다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서로 부족함을 인정하자 이것입니다. 두 단어로 압축시킨다면 서로 부족함, 서로 인정하자 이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좀 더 행복하고 좀 더 자유스럽고 정말로 수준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여기서 어느 누가 아니야, 내가 완벽해, 내가 맞아, 내가 옳아, 내가 좋다, 좋아, 나에게 맞춰야 해, 나를 따라와야 해, 이렇게 주장하고 이렇게 말한다면 이것은 좀 곤란하죠. 네. 이 사람은 매우 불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통스럽게 살아갈 수밖에 없죠.
신학적 용어를 빌어서 죄송하지만 도그마에 빠진 사람처럼 그 안에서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남도 주변의 사람들도 고통스럽게 하고 불행하게 만들죠. 여기서 이 사람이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입니다. 딱 한 길이죠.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로 부족함, 서로 인정하자 이것입니다. 이럴 때 이 사람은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고 좀 더 행복하고 좀 더 자유스럽고 편안하고 수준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치유입니다. 치유. 자, 인간에겐 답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인간에겐 답을 주시지 않았어요. 답을 가진 인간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사람이 걸어온 길, 그 사람이 경험한 것을 배운다고 해야 옳지요. 배운다고 해야 옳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서로 부족함, 이것을 서로 인정하면 일평생 동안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나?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평생 동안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절대적으로 반드시 진리 안에 매치되기 전까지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 진리 안에 매치된다는 뜻은 진리 안에 거하면서 살아갈 때, 진리 안에 거하며 살아갈 때 인간은 비로소 일평생 동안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진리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어떤 길이 있는가? 어떻게 해야 진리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가 있나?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 네. 오직 한 길이 있습니다. 딱 오직 한 길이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진리 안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진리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 이 말씀이죠. 이 진리 안에 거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인간은 일평생 동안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진리 안에 바로 거하며 살아가는 것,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진리 안에 들어올 수 있다. 그리고 진리 안에서 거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 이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소개, 예수님의 십자가 가장 중요하죠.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말씀은 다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